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 책 이백이십일 쪽 dare, dare의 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 공부하도록 하죠. 자, 생각하다 think, think. 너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What do you think of, what, what do you think of me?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What do you think of Korea? 생각하다 think, thought. Thought는 생각했다. Swim across, 수영하여 건너다. River, 강, hit, 치다, 때리다. Compete, 겨루다, 경쟁하다, compete. 그 다음에 jump across, 건너뛰다. Swim across는 수영하여 건너다. Jump across는 건너뛰다. Stream, 개울, 시내. Come near, 다가오다. Come near, 나에게 다가오지 마라. Don't come near me. Wear, wore, worn, 입다, 착용하다. Short skirt, short skirt, 짧은 치마가 되겠습니다. 이 dare는 조동사 dare는 그 가장 사용 빈도수가 적습니다. 가장, 가장 사용되지 않은, 않는 조동사이면서 동시에 시험에도 가장 출제가 되지 않는 조동사이니까 여러분이 편안하게 시청하시고, 아, 중고등학생들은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아, 영어를 전공한 학생들은 시청하기 바랍니다. 일반 동사 dare, 감히 뭐뭐하다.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에는 s를 붙여야 합니다. 동사가 올 경우에는 dare to가 되며 dare가 본동사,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다른 동사가 오지 않고 to를 꼭 붙여야 됩니다. 부정문과 의문문에서는 do와 함께 사용합니다. 이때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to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문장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dare가 삼 인칭이므로 s를 붙입니다. 그리고 동사가 오기 때문에 to를 붙입니다. 동사, 동사를 나란히 붙일 수가 없으니까 to를 붙여요. 따라서 dare to가 된다. 삼 인칭이기 때문에 s를 붙인다. She dares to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생각하는 것을 과감하게 말을 한다. 가, 감히 뭐뭐하다, 과감하게 뭐뭐하다. 자, 여기서 dare는 조동사, 부정문과 의문문에 사용되며, 이게 부정문이죠? 그러면 dare not say. Dare가 조동사이다 보니까 삼 인칭이라 하더라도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Can 다음에 cans 할 수 없죠. Will 다음에 wills 할 수 없지요. Must 다음에 musts 할 수 없잖아. 이와 같이 dare에다 s를 붙이면 안 되고 조동사이다 보니까 동사 원형이 옵니다. 부정문과 의문문에 사용되며 조동사이므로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고 삼 인칭 단수에서도 apostrophe, 아, 그냥 s를 붙여서는 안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She dares to say what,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을 한다. 그런데 여기는 she dare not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하지 못한다. 이때 dare는 조동사, say가 본동사. Doesn't dare 할 때는 doesn't가 조동사이므로 dare가 본동사. 본동사이다 보니까 to를 붙이는데 이 to를 생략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She doesn't dare to say what she thinks. What she thinks. 그녀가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하지 못한다. 과거형 He dared to swim across the river. 그는 과감하게 강을 수영하여 건넜다. Dare의 과거형이 dared죠. 그런데 과감하게 수영을 하여 건너지 못했다. 그때는 she, he dared not swim 하든지 didn't dare to swim 하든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정문에서는 to를 생략할 수가 있는데 에, 글로 쓸 때는 생략하지 않는 것이 언제나 우선입니다. He dared to swim across the river. He dared not swim across the river. He didn't dare to swim across the river. 그는 감히 강을 수영하여 건너지 못했다. Dare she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히 말을 하느냐? 이때 dare는 조동사이니까 say는 본동사. Dare she say? Dare she say what she thinks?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하느냐. Does는 조동사, 이때는 dare 본동사, 본동사 다음에는 do를 붙일 수가 있다. 아니, 붙여야 되는데 생략할 수 있다. Does she, say, does she dare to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감히 말을 하느냐, 과감하게 말을 하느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He wanted to ask her, but he didn't dare. 그는 그녀에게 부탁하고 싶었으나, ask, 부탁하다, 물어보다도 됩니다. 그녀에게 물어보고 싶었으나 과감하게 감히 그러하지 못했다. Didn't가 조동사니까 dare는 본동사가 되지요.
No one would have dared to think about it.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감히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Would have pp, 뭐뭐 했을 것이다. Would have pp, 뭐뭐 했을 것이다. No one would have dared to think about it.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감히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Would have pp, 뭐뭐 했을 것이다. 뭐뭐 했을 텐데. 그런데 이제 no one이니까 아무도 감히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와 같이 부정문에서는 to를, 또 의문문에서는 to를 생략할 수 있다. 그런데 글로 쓸 때는 생략하지 않는 것이 우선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익숙치 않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쭉 따라해 주세요. She dares to say what she thinks. She dares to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히 말을 한다. She dare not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하지 못한다. Dare not say를 she doesn't dare to say what she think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He dared to swim across the river. 그는 과감하게 강을 수영하여 건넜다. He dared not, he dared not swim across the river. He didn't dare to swim across the river. 그는 과감하게 강을 수영하여 건너지 못했다. Dare she say what she thinks? Does she dare to say what she thinks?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하게 말을 하느냐? He wanted to ask her, but he didn't dare. 그는 그녀에게 과감하게 요청, 부탁하고 싶었으나, 아니구나. 그는 그녀에게 부탁하고 싶었으나 감히 그러하지 못했다. Didn't 뒤에가 dare가 있으니까 여기서 감히 그러하지 못했다. No one would have dared to think about it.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감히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자, 우리 잠시 영어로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과감하게 말한다. She dares. She dares to say what she thinks. 하면 됩니다. 생각 감히 말하지 못한다 할 때는 she dare not say 하든지 she dare not say 하든지 she doesn't dare to say what she thinks 라고 하면 됩니다. 그는 과감하게 강을 수영하여 건넜다. He dared to swim across the river. He dared to swim across the river 하면 되겠고, 수영하지 건네, 건너지 못했다 할 때는 dare가 조동사가 되어가지고 he dared not swim across the river 또는 he didn't dare to swim across the river 라고 하면 됩니다.
그녀는 자신이 생각하는 말을 과감히 말하니 dare she say? Dare she say what she thinks? 또는 does she dare to say what she thinks? 하면 됩니다. 그는 그녀에게 부탁하고 싶었으나 감히 그러하지 못했다. He wanted to ask her. He wanted to ask her, but he didn't dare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감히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No one would have dared to think about it 하면 되겠습니다. Dare! 감히 뭐뭐하다. 과감하게 뭐뭐하다. 오형식 문장, 오형식이 주동목보야. 주동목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용감함을 증명하도록 위험하거나 난처한 일을 하라고 권할 때 한번 해봐. 어? 자신 있으면 한번 해봐. 할 때 I dare you 이렇게 말해요. I dare you to hit me. 용기 있으면 날 쳐봐. 이렇게. 네 용기 있으면 날 쳐봐. 위험하거나 난처한 일을 하라고 권할 때 I dare you 그렇게 표현합니다. I dare you to 동사 원형 그렇게 표현합니다. I dare you to compete with him. 용기 있으면 그와 겨뤄봐. 이렇게. 용기 있으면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해 봐. 그러면 I dare you to ask her for a date. 이렇게 I dare you to, I dare you to. 용기 있으면, 용기 있으면 뭐뭐 해봐 할 때 I dare you to를 씁니다. 따라서 I dare you to jump across the river. 네가 용기 있으면 개울을 건너 뛰어봐. 한번 뛰어봐. 삼 미터다. I dare you to jump across the river. 용기 있으면 한강 한번 수영해서 건너봐. I dare to swim across Han River. 그렇게 말하면 한강 river 해도 되죠. I dare you to swim across 한강. The 한강 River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I dare you to는 용기 있으면 뭐뭐 해봐. 이렇게 위험하거나 난처한 일을 하라고 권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마지막 you dare, don't you dare 하면 네가 감히, 네가 감히, 응? 네가 감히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don't you dare, 감히 뭐뭐 하지 마라. 너 죽고 싶냐? 의 뜻으로 원치 않는 일을 하는 것을 막고자 할 때 하는 표현이다. 이것은 위험하고 난처한 일을 해보라고 할 때, 이것은 어디 있습니까? 원치 않는 일을 하는 것을 막고자 할 때 you dare, don't you dare 그렇게 표현합니다. 문장을 보면서 공부를 하세요. 항상 문장을 보면서.
아, 이거 회화 한번 해볼까? 용기 있으면 칠 테면 쳐봐. I dare you to hit me. I dare you to hit me. 이렇게. 용기 있으면 그와 겨뤄봐. I dare you to compete with him. I dare you to compete with him. 용기 있으면 개울을 건너 뛰어봐. I dare you to jump across the river. 아, 개울인가요? 개울인가요? 그러면 I, I dare you to jump across the stream 하면 되겠습니다. 자, you dare, don't you dare. 감히 뭐뭐 해, 하, 감히 뭐뭐 하지 마라. 네가 감히 너 죽고 싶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Don't you dare come near me. 감히 나에게 접근하지 마라. 죽고 싶냐? Don't you dare. 이때 dare 없이 해석해봐. Dare 없이 해석하면 나에게 다가오지 마라. Don't come near me. Don't you dare come near me. 감히 접근하지 마라. 다가오면 쏜다. Don't you dare come near me. I'll tell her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 일러버릴 거야. 말해버릴 거야. 라고 A가 말하니까 I'll tell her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 말해버릴 거야. 라고 하니까 B가 Don't you dare. 너 죽고 싶냐? 너 감히 말하지 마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너 죽고 싶냐? 너 말하면 죽는다. Don't you dare. Don't you dare say anything to anybody. 누구에게도 감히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예. 원치 않은 일을, 원치 않는 일을 하는 것을 막고자 할 때 Don't you dare say anything to anybody. 누구에게도 절대 아무 말 하지 마라. Don't you dare. Don't you dare. Don't say anything. You dare를 빼고 don't say anything to anybody. 누구에게도 아무 말 하지 마라. 원치 않는 표현을, 원치 않는 것을 요구할 때 Mommy, 엄마, can I wear that short skirt to school? 엄마, 제가 그 짧은 치마 입고 학교에 가도 되나요? 중학교 이 학년 여학생이 얘기했습니다. Can I wear that short skirt to school? 그 짧은 치마 입고 학교 가도 되나요? 그러니까 you dare, 내가 감히, 엄마가 하는 말이야. 내가 감히, 네가 죽을래? 그런 말이야. 너 죽을래? 감히 내가 못하게 금지. 예? 원치 않는 일을 하는 걸 막고자 할 때 you dare, don't you dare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지 마라. 그런 말이야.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Don't you dare come near me. 감히 나에게 접근하지 마라. 접근하면 죽는다. I'll tell about it. Don't you dare. 내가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 말해버릴 거야. Don't you dare. 너 죽고 싶냐? 말하면 죽는다.
Don't you dare say anything to anybody. 누구에게도 아무 말 하지 마라. 말하면 죽는다. <laughs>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Don't you dare. Mommy, can I wear that short skirt to school? You dare. Don't you dare. 엄마, 제가 그 짧은 치마 입고 학교 가도 되나요? You dare. 네가 감히. Don't you dare. 감히 그러지 마라. 죽고 싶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회화 한번 해보죠. 감히 나에게 다가오지 마라. Don't you dare come near me. Don't you dare come near me. 내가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 말해볼까? I'll tell her about it. I'll tell her about it. Don't you dare. Don't you dare. 아무에게도 아무 말 하지 마라. Don't you dare say anything to anybody. Mommy, can I wear that short skirt to school? You dare. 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수업 끝! Let's stop here for today. See you again. Bye bye.